안녕하십니까, 사과의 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지를 한 1000평 정도 되는 밭을 다 했어요. 한 이틀에 걸쳐 가지고 전지를 다 완료를 했고, 이제 항상 일 마치고 영상을 찍으니까 이제 좀 오독오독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가 오늘 얘기할 주제는 샤인머스켓에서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우리가 물론 좋은 점을 배우기도 하지만 또 나쁜 점을 보면서도 저희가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사과값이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근데 샤인머스켓이 올라가는 이유랑 그 사과가 값이 올라간 이유랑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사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생산량이 많이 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쁜 사과를 다 제외하고 나면 정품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정품 사과는 비싸고 뭐 조금 기스난 사과마저도 비쌉니다. 그런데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안 좋은 점이, 특히 농산물 같은 거는 특히 과일류가 심한데, 일본에서 뭐 유명하다, 일본에서 그 인기가 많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도 당연히 인기가 많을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일본에서 파는 가격에서 크게 다르지 않게 수입을 해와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게 2,000엔에 팔린다 그러면 우리는 20,000원에 파는 거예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샤인머스켓은 그렇게 자동적으로 고급 과일이 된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냥 아예 고급 과일로 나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묘목이랑 이런 거를 들여왔을 때 생산량도 정말 극소수였습니다, 초창기 때는. 그런데 이제 너무 귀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선물 세트에도 보면, 그러니까 사과 같은 경우에는 시나노골드, 그리고 저희 뭐 부사, 빨간 부사, 그리고 나서 샤인머스켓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 세트가 요새 많이 나와요. 그런데 그 정도로 가격이 높던 샤인머스켓이 지금은 어떻게 됐냐. 작년에 엄청난 논란이 많았죠. 샤인머스켓 비싼 돈 주고 샀더니 물포도였다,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가격이 비싸고 명절에 맞추기 위해서, 명절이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일렀지 않습니까? 윤달이 껴서 그렇게 한데, 어쨌든 간에 그 추석이 빨랐기 때문에 다 익지도 않은 포도를 가격만 보고 그냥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당연히 시세 자체는 며칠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당연히 비쌌죠. 근데 재작년에 먹었던 그 샤인머스켓과 작년에 먹었던 샤인머스켓은 정말 확연히 제가 먹어도 저희는 뭐 직접 돈 주고 사 먹진 않지만 이제 선물 같은 걸 받으면 차라리 이 돈이면은 다른 걸 먹겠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당도를 고려하지 않고 이제 그 크기만 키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그리고 그 샤인머스켓도 색깔이 있습니다. 이게 맛있는 색깔이 있는데 그렇게 색깔을 내기 위해서 이제 뭐 박피를 한다든지 그렇게 억지로 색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막 잎을 다 따내고 그냥 햇빛을 받게 해가지고 억지로 색깔을 내서 내다 파는 거죠. 근데 사과, 부사 같은 경우는 색깔이 어느 정도 착색계다 보니까 맛있는 색깔이 있고 거무틱틱한 맛없는 색깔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판별이 가능하지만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떤 게 맛있고 어떤 게 좋고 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유통업자들도 이게 예를 들어서 경매로 이게 맛있고 맛없고 이런 거를 뭐 Brix를 뭐 그 측정을 해서 자기네들이 뭐 싼 가격에 들여오지만은 워낙 샤인머스켓이 비싼 포도라는 이런 그 고정관념에 사람들이 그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싸게 파는 거예요. 싸게 들여오놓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고객들이 먹었을 때 이 맛이 아니다, 이 가격에 이 맛이면은 안 먹는다라는 이게 고정관념이 강해졌고, 그리고 나서 샤인머스켓은 가격은 수직으로 꽂히게 돼요. 지금 나가보면은 보통 보면은 한 박스에 세 송이가 들어있는데 그거 보통 저희가 공판장에 갔을 때는 한 10,000원 조금 넘는 것도 있었고, 어쨌든 한 송이에 몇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제는. 전에는 한 송이에 만 몇천 원, 뭐 2만 원도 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시나노골드 같은 경우도 좀 사람들이 이 가격이 비싸니까 시나노골드도 어떻게 보면은 고급 과일로 지금 인식이 돼 있어요. 이게 비싸니까 일단은 공판장 가격에서 많이 정해지는데, 사과가 가격이 유통과정을 친다고 해도 소비자한테 가기까지 가격이 공판장 가격에서 드러나는데, 시나노 같은 경우에는 매우 좋습니다. 매해 좋았습니다. 시나노가 처음 개발되고부터 우리나라에 넘어오고부터 항상 좋았어요. 안 좋았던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시나노골드 같은 경우도 예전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게 지금 많은 의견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사 같은 경우는 이게 색깔이 명확해요. 맛있는 색깔, 맛없는 색깔이 명확하기 때문에 유통업자들이 그거를 제 돈 주고 사지 않아요. 예, 더 싸게 산다든지 이렇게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그 눈탱이 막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시나노나 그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와요. 그리고 비싸게 파는 거예요. 워낙 그 고급화의 이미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 시나노 골드를 안 한다고 해서 시나노 골드가 뭐 가격이 떨어지든 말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시나노 골드나 부사나 뭐 홍로나 뭐 아오리나 이런 것들 다 같은 사과예요. 한쪽에서 만약에 물을 흐린다든지 이미지가 안 좋아지면 전체적으로 타격을 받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나노를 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어떻게 이거를 더 맛있는 사과를 이제 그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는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 샤인머스켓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이제는 좀 품질에 많이 그 공을 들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그러니까 부사 같은 경우는 가격이 딱 정해져 있어요. 뭐 이런 색깔은 얼마, 이런 색깔은 얼마, 이런 게 워낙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트 나가도 부사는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몇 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시나노골드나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사먹기가 좀 고민이 되는 그런 가격대긴 해요. 근데 지금 시나노는 아직 무너지진 않았습니다만 샤인머스켓이 저렇게 무너지게 됐어요. 그리고 그 샤인머스켓이 또 가격이 떨어진 이유가 돈이 된다 하니까 수량이 넘쳐나는 거예요. 근데 이미지까지 안 좋아져 버려. 그리고 맛도 현저하게 떨어져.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시나노 같은 경우도 지금 하시는 분들 점점 많아지고 계시고, 그렇지만 다행히도 가격은 많이 안 떨어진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이미지가 추락을 해버리면 돌이킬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당도와 뭐 산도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같은 사과예요. 종류는 달라도 다 같은 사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미지가 사과 이미지를 안 좋게, 어떤 품종은 정말 맛이 없더라 이런 이미지가 안 들게끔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유통업자들이 제발 안 좋은 물건을 좀 비싸게 받는 그런 자기네들 마진 많이 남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정말 우리 농작물들 정말 그 좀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져요. 유통업자들이 너무 가격을 올려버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고, 어쨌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과신이었습니다.